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플렉스 중고차 딜러 앱입니다. 오늘은요, 더 뉴 K5 2004년식 9만 킬로 차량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보이는 차량이고요. 한번 같이 보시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고요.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 맨 마지막에 나오니까 끝까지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엔진 모드 확인을 좀 할 건데요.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볼트너트를 포함한 휀다, 본넷, 문짝 이런 포르들이 하나도 갈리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지를 보시면 확인할 수 있고요. 성능지는 연락 주신 분에게 제가 따로 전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보실 때 항상 소소하게 많이 드는 게 항상 말씀드리는 요 타이어와 휠입니다. 타이어는 대략 한 75% 정도 남아 있는 것 같고요. 휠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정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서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뒤쪽에도 휠이 프레스티지 등급이라 휠도 이쁘게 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완전 무사고여서 흠집이나 그 밖에 단점들을 좀 찾기는 좀 어려운 차량이고요. 조금 아쉽다고 생각되는 건요, 요 차량에 조금 하나 포인트가 더 있었으면 하는 저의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두 번째의 장점으로 좀 뽑힌다고 하면요, 우리나라에서는 최고 단계 등급이라고 볼 수 있는 엔카 진단과 엔카 보증, 이 두 개를 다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저는 조금 아쉬운 게 이 차의 썬루프가 좀 전체적으로 있었으면 더 깔끔하고 조금 더 많은 분에게 인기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운전석 시트는요, 전동 시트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안을 좀 살펴보고 있고, 현재 여름이 좀 다가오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에어컨을 좀 시원하게 좀 틀어놨습니다. 이 에어컨 역시 차량을 살 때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에어컨도 시원하게 나온 걸 볼 수 있고요. 운전석을 제외하고는 사용 흔적도 잘 안 보이는 깨끗이 정비되어 있는 K5, 더 뉴 K5 차량입니다. 운전석 왼쪽에는 각 창문들과 문 도어, 그리고 백미러를 접고 닫을 수 있는 이런 버튼들이 다 되어 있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보이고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게 있어요. 요 핸들 리모컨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블루투스를 이용한 핸드폰 보실 수가 있습니다. 키로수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 한 7만에서 8만 킬로 정도면 정말 좋았을 거라 생각이 좀 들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 10만 킬로가 넘지 않은 K5, 더 뉴 K5입니다. 내비게이션을 좀 보고 있고요. 내비게이션을 항상 보여드린 이유는 후방 카메라가 같이 얼마나 깨끗하게 나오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파킹 기능을 좀 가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위쪽으로 하면은 열선 시트를, 위쪽으로 하면 통풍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룸미러 패스 되어 있고요. 또 고급지게 또 블랙박스 역시 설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 좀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HID 램프도 준비되어 있는 더 뉴 K5 2014년 9만 킬로의 차량입니다. 기아의 트레이드마크인 스마트키 준비가 되어 있는 것도 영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 보이시는 더 뉴 K5 2014년 9만 킬로 차량은요, K3와 아반떼 차량보다 요즘 저렴하게 1,050만원에 우리 중고차 플렉스 구독자분들에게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010-5820-7616으로 전화 주시면 성능지와 이 차량의 자동차 등록증 그리고 보실 수 있는 자료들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중고차 플렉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중고차 플렉스의 중고차 딜러 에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